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오늘은 또 세븐나이츠로 돌아가 볼건데요. 이번에는 루비를 충전 좀 했죠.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바로 뽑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 세 장. 위에 오! 오, 여포! 나이스! 너무 여포가 떴습니다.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단. 아, 또 기본 세 장. 가운데. 응. 자, 한 번 더. 여포가 썼으니까. 또 기본 세 장. 가운데. 헉! 클로이 초월시키면 되겠죠. 자, 한 번 열고. 자, 루비 없다. 빨리 가자. 가운데. 링링, 소이, 캐티. 한 번 더. 아, 몬스터가 왜 이리 많냐. 믿을 수도 없고. 일성 가자. 어, 일단은 그냥 일단 거 좀 팔고. 자, 한 번 더 뽑고 옆으로 어, B급 맞지? 기본 세 장 밑에 오, 오성 리나, 레오, 녹스. 자, 두 번. 하, 왜 이리 많냐? 자, 좀 더, 좀 팔고. 자, 마지막 뽑기. 마지막. 아, 끝까지 세운 장. 데릭, 에반, 실비아. 아, 우리 부족.
자, 한번 B급도 가보고. 벨. 자, 펫 합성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실패. 그렇고. 자, 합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합성 가론 링링. 자, 파란 화면 한번 뜨자. 자, 아, 아, 권호. 자, 우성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임 제가 양. 자, 파란 화면 한번 봅시다. 쭈! 이요? 한번 가자. 토파즈 쓸데없다. 파란 화면 보자. 마지막 뽑기로 가자. 파란 화면 쭈! 토파즈 보이시나요? 오성 합성. 파란 화면 한번 보자. 여포 뜬 금에 연이 하고가 뜨샷! 제갈량이 아, 아, 여포가 떴는데 왜 안 뜨냐 더. 자, 사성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성 마지막 합성 갑니다. 아, 여러분들 이대로 맞추, 맞히면 좀 그런데 여포가 떴지만 제가 한번 여포를 버렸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포 한번 버려갖고 이거 있었는데 한번 버려갖고 안 됐어요. 아, 그래서 왜 버렸을까? 초시켰어요. 어, 진단 되지도 않고. 이대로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뽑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